사 일째 내일 집에 가야 됩니다. 여행 온, 여행 온 사 일 중에 오늘이 날씨가 제일 좋습니다. 오늘 햇살이 굉장히 쨍하군요. 이 역은 스누피가 저를 반겨주는 곳입니다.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차 빌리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이동해야 하는 거리가 엄청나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준비를 해서 나섰습니다. 그러다 보니 출근하시는 분들과 전철도 같이 타고 같이 걷고 뭔가 저도 같이 출근을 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차를 타고 아주 머나먼 길을 떠납니다. 장장 차만 네 시간 정도 타고 이동을 해야 되고요. 산을 하나 넘어갈 겁니다. 매일 전철 타거나 건물 사이로 걸어만 다니다가 이렇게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주변 풍경을 보는 것도 또 색다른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날씨도 맑고 너무 좋았어요. 이제 점점 건물들의 숫자도 줄어들고 도시를 벗어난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본격 산길 운행이 시작됐습니다. 곳곳에 단풍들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었고 시시각각 변해가는 풍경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잘 갔습니다. 오늘 도대체 어디를 가길래 이렇게 서둘러서 준비해서 나와서 먼 길을 가느냐. 오늘은 후지산을 보러 갑니다. 후지산만 볼 거라면 이렇게 서둘러서 움직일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후지산도 보고 또 다음 목적지로 이동도 해야 돼서 오늘 이동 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 두 시간 달리다가 여기는 이제 이 동네에는 주민들이 꽤 있는 산골 마을을 지나가고 있는 중인데 여기에 편의점이 있어서 잠깐 멈춰서서 편의점에 들러서 화장실도 갔다가 구경 중입니다. 야, 한국에서도 제대로 단풍 구경까지는 안 했는데 여기 와서 제대로 보네요. 산마다 색깔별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또 이제 목적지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씩 후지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점점 후지산에 가까워질수록 예쁜 단풍길이 펼쳐져 있어서 왠지 모르게 마음이 더 들떴어요.
우와! 날씨가 맑아서 정말 너무 선명하게 잘 보였어요. 순간적으로 괴성이 튀어나올 정도로. 줌을 당겨서 찍어 봤더니 뭔가 현실감이 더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구름도 너무 예쁘게 걸려 있어서 영상에 담아내는 맛이 있었습니다. 아, 날씨 진짜 너무 좋았어요. 첫 번째 목적지였던 후지노미야에 도착을 해서 잠시 쉬고 사진 좀 찍고 다녀오고 나서 알았는데 여기 역도 포토 스팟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점심을 먹었습니다. 점심은 제가 좋아하는 규동이었습니다. 구름이 공룡 모양이지 않나요? 이제 다음 목적지로 이동을 합니다. 바쁘다 바빠. 와이너리에 왔습니다. 오는 길에 찍은 화면에 보면 다 포도밭이에요. 오. 오늘은 후지산을 보고 밥을 먹고 와이너리에 왔고요. 와이너리가 네 시까지여서 조금 서둘러서 왔습니다. 까마귀가 반겨주는군요. 우와, 까마귀 되게 많아. 아! 들어가겠습니다.
확실히 단계가 <clears throat> 단계가 엄청 달고 조금 덜 달고 살짝 상큼하고 단맛 없고 묵직하고. 와이너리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 머무르지는 않았어요. Close 시간이 다 됐기도 했고 오늘의 최종 목적지를 가야 하기 때문에 또 나왔습니다. 원래 계획은 와이너리를 한 군데 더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쉬는 날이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호타라카시 온천입니다. 역시 일본에 왔으면 물에 한번 들어갔다가 나와야죠. 아, 여기는 정말
오.
진짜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의 풍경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노천탕 안에 들어가면 후지산이 보여요. 목욕탕 내부는 촬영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풍경들과 모습들을 담아봅니다. 역시 목욕하고 나면 이 유리병에 있는 우유죠. 이렇게 사 일차가 마무리가 됩니다. 어우, 바쁘다.
도쿄에서의 마지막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할 날입니다.
사박 오일간의 저의 침실이 되어준 숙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너무 쾌적하고 편하고 숙면을 취하고 있을 거는 다 있어요. 나 체크아웃이 열 시여서 이제 준비 다 하고 나갑니다. 잘 묵다 갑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사박 오일의 여행을 다 끝내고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나오는 길입니다. 공항버스를 예약을 해둬서 어, 네 시간 정도 이 동네에 머무르다가 갈 건데요. 아, 이 호텔에서 정말 정말 너무 편하게 지내다가 갑니다. 그러고 보니 호텔을 한 번도 안 찍은 것 같아서 가는 길에 도쿄인 호텔입니다. 조식도 잘 먹고 잘 지내다가 갑니다. 너무 다들 친절하게 해주시고 제가 일본어를 하나도 못하는데 고작 하는 거라 해봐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나밖에 모르는데 너무너무 편하게 잘 있다가 갑니다. 바이바이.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만나요. 계획한 대로 스누피 뮤지엄에 왔습니다. 여기는 일 층부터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제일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스누피 뮤지엄 테라스에서 제가 첫째 날, 첫째 날이 아니죠, 둘째 날 오전에 갔던 그 공원이 보입니다. 결국에는 오늘이 날씨가 잘, 제일 좋아서 뛰려면은 오늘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 됐네요. 혼자 상황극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내려가는 계단에도 작화들이. 이곳은 엄청 큰 스누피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귀여워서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정해진 시간마다 이렇게 그림자 쇼가 있는데 여기 음악은 음원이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서 제가 껐습니다. 짧은 시간인데 이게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자가 옮겨다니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재밌게 봤습니다.
스누피 만화는 아주 어릴 때 봤던 기억이 있어서 사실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기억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도 하나하나 보면서 참 재밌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구경도 하고 감상하고 그랬습니다. 여기저기 열심히 구경하느라 영상보단 대부분 사진으로만 남겼어요. 영상으로 찍기엔 사람도 많고 웅성웅성거려서 사진으로 남겨놓는 게 더 괜찮겠더라고요. 전시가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만화책도 있고 동상도 있고 인형도 있고 아주 예전에 이 스누피 만화가 연재가 되었던 신문들도 있었어요. 개인이 가지고 있던 소장품도 전시가 되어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가짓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너무 다양하게 주인공들과 함께 한 컷 찍어봤습니다. 배지를 기념으로 하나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동전을 넣어서 뽑아서 이제 제가 위에다가 새기고 싶은 이니셜들을 찾아서 붙이면 됩니다. 스누피 뮤지엄 왔습니다. 어, 되게 알차게 꼼꼼하게 전시가 되어 있어서 재밌게 즐겁게 보고 제가 좋아하는 배지도 하나 제작해서 가지고 나왔어요. 이제 진짜 일본에서의 저의 일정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공항으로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간단하게 뭘 좀 먹고 버스를 탈 것 같습니다. 아, 가는 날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비행기가 뜰 거거든요. 내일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 못 가면 큰일 나요. 즐거운 도쿄 여행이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잔에 맛있는 커피를 한 잔 마셔봅니다.
음, 딜리셔스. <laughs> 이 공원이 주말이 되니까 활기를 띱니다. 사람도 많고 가족 단위 사람도 있고, 여기가 영화관도 있고 게임센터도 크고 키즈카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이런 분위기였네요. <clears throat> 저는 평일에 와서 사람들이 많이 없을 때, 그리고 아침 일찍, 저녁 늦게 이렇게만 와봤어서 오늘 맥도날드에서 초코 파이가 있어서 초코로 된 파이인데 이걸 먹으려고 샀어요. 케이스바. 그리고 새로 나온 티라미수 파이도 있어요. 짠! 요렇게 하나씩 샀고요. 이제 드러그스토어에 들러서 사야 될 거 하나만 사면 진짜 끝입니다. 이제 진짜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가 왔네요. 공항버스에 화장실이 있었어요. 화장실이 있는 버스 처음 타봤습니다. 저만 신기한 거겠죠?
たままでお待ちください。お預かりしておりますお荷物は、ご乗車の際にお渡しいたしました半券をご用意してお待ちください。降車場におります半券をポーターにお渡しください。半券と引き換えのお渡しとなっております。
공항 짐 붙이고 들어왔고요. 일본에서의 마지막 간식입니다. 커피, 애플파이.
탑승까지 한 시간 삼십 분 남았어요. 여유롭게 들어왔습니다. 오, 애플파이. 아까 중간 터졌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집으로 가는 공항버스 막차가 열 시 사십사 분인데 시간이 맞길 기도해야 합니다. 그거 못하면 지하철로 가야 되는데 끔찍해요. 일본에 와서 하루 세 끼를 다 챙겨 먹었더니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 고작 사 박 오 일 있었는데. 음. 그런데 아까 쇼핑몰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샀던 파이가 어디 갔을까요? 원래는 공항에 도착을 해서 먹으려고 사온 건데 깜빡하고 짐 안에다가 다 넣어서 보내버렸어요. 그래서 결론은 한국에 도착해서 먹었습니다.
사박 오일간의 여행. 아, 편집하느라 힘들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정말 먹는 데에다 예산을 아낌없이 썼던 여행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역시 여행 브이로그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저의 다른 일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도쿄. 끝.